아래는 별표 별표 요청하신 조건, 칠백 단어 분량, 채널명, heading 없음, 이천이십육 Rosk Sky Serpent 외관 성능 조선 기술 가격 리뷰, 한국어 스크립트, 별표 별표를 기반으로 만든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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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육 년 로스크 함대가 다시 한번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며 공개한 신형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Rosk Sky Serpent입니다. 이름부터가 남다른 이 모델은 단순히 미래형 디자인을 갖춘 차량이 아니라 사실상 조선 기술과 항공 기술까지 결합된 새로운 개념의 하이브리드 플랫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은 그 외관과 설계 철학, 그리고 가격 정보까지 하나씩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Sky Serpent의 첫인상은 말 그대로 하늘을 가르는 용입니다. 실제로 전면부의 라인 처리는 유선형 공기역학 구조를 바탕으로 제작되었고, 바람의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공격적인 실루엣을 구현했습니다. 일반적인 차량이 제공할 수 있는 느낌을 완전히 벗어나 마치 전투함이나 차세대 항공 플랫폼을 연상시키는 독특한 형태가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헤드라이트는 레이저 기반의 초정밀 광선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밝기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탐색 추적 야간 주행 보조 기능까지 통합해 조선 기술 기반의 센서 시스템을 그대로 차량 외관과 결합했습니다. 이는 Sky Serpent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실시간 통신과 상황 감지가 가능한 스마트 플랫폼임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측면 디자인으로 넘어가면 공기 흐름을 의도적으로 분산시키는 패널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고속 주행에서도 차량이 안정적으로 붙어가는 느낌을 줍니다. 조선 기술에서 영감을 받은 측면 프레임은 일반 강철이 아닌 초경량 복합 합금으로 구성되어 있어 내구성과 경량화라는 두 가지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특히 바다 위에서의 구조 강도를 그대로 육상 차량에 적용했다는 점에서 Sky Serpent의 성능은 이미 기존의 프레임 기준을 뛰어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는 Sky Serpent만의 정체성이 절정으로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스포일러 라인은 마치 항공기 수평미익처럼 설계되어 있고 전기 추진 시스템의 열 배출을 위하여 독특한 패턴 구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로스크 고유의 Serpent blue light 패턴이 적용되어 밤에 보면 마치 살아 움직이는 용의 꼬리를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내부 설계 역시 외관 못지않게 놀랍습니다. 조종석 기반의 콕핏 구조는 운전자가 마치 함선을 조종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 삼백육십 도 시야 확장 에이치유디, 전자식 패널 제어 시스템, 음성 기반 전투 모드 활성화 등 새로운 개념의 인터페이스들이 도입되었습니다. 특히 Sky Serpent는 에이아이 기반 항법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 주행 습관을 학습하고 주행 경로 최적화까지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Sky Serpent는 기본형, 확장형, 그리고 최상위 특수형으로 구분됩니다. 기본형은 조선 기반 프레임과 전기 추진 시스템이 포함된 모델로 대략 구천오백만 원 정도에서 시작됩니다.
확장형은 고급 센서 모듈과 장거리 전력 관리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약 일억 이천만 원 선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최상위 특수형 모델은 군사급 감지 시스템과 고강도 합금이 적용되어 가격이 일억 육천만 원 이상까지 형성되고 있습니다. 정확한 옵션 조합에 따라 최종 가격은 조금씩 달라지며 로스크 측에서는 특수 제작 옵션도 제공하고 있어 실사용자에 맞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Rosk Sky Serpent는 단순히 새로운 차량이 아니라 미래형 이동 플랫폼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선 기술, 항공 기술, 그리고 첨단 전자 시스템이 모두 결합된 이 모델은 일반 사용자뿐 아니라 하이테크 자동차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줄 만한 완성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Sky Serpent가 시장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 기대되며 로스크 함대가 보여줄 다음 작품도 더욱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